정호성 씨, 당신 기업 사냥꾼 맞죠? 말끝에 담긴 날카로운 어조. 미란은 서류를 탁 내려놓으며 정면으로 오성을 응시했다. 그녀의 시선은 곧게 뻗어 있었고 눈빛은 흔들림 없었다. 하지만 오성은 조금도 당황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특유의 냉소 어린 미소만이 그의 입가를 비췄다. 그렇게 부르고 싶으면 그러시죠. 근데 사냥하려면 사냥감도 매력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의 말은 단순한 도발이 아니었다. 그것은 미란의 안위를 정조준한 경고에 가까웠다. 김도윤 본부장이 조카라는 걸 왜 숨겼어요? 미란이 다시 물었다. 억눌러왔던 불쾌함이 톤에 묻어 있었다. 숨긴 적 없습니다. 오성은 여전히 태연했다. 미리 말할 필요가 없었을 뿐이죠. 애초에 그걸로 제가 뭘 이득 보겠어요? 그의 말은 뻔뻔했지만 틀리지 않았다. 미란은 되려 당황한 쪽이었다. 오성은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보다 두세 수 앞서 상황을 파악하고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미란의 불신은 한 사람에게로 향했다. 그럼 제인이와 김도윤 둘 사이에 뭔가 있다는 소문도 당신이 만든 겁니까? 전 소문은 만들지 않아요. 그냥 이미 퍼져 있는 걸 잘 보는 편이죠. 미란의 손끝이 덜덜 떨렸다. 이 남자 가볍게 보던 그 순간부터 이미 그녀는 패를 잃고 있었던 것이다. 그 시각 윤희네 치킨집은 저녁 장사로 분주했다. 윤희는 양념이 고루 배도록 닭을 휘휘 저었고 미숙은 옆에서 젓가락을 들고 간을 봤다. 언니 진짜 요리 잘하시네. 이 레시피 그냥 버리면 큰일 나요. 나중에 프랜차이즈 해도 되겠어요. 아유 됐어요. 프랜차이즈는 무슨. 그냥 우리 보람이 용돈이라도 벌면 그걸로 좋게요. 둘의 웃음소리가 쏟아지는 사이 가게 바깥의 선민주는 안쪽을 조용히 들여다봤다. 유리문에 비친 두 사람은 꽤 다정해 보였다. 민주는 혼잣말처럼 중얼였다. 많이 친해졌나 보네. 어쩌냐. 서로 누군지 알게 되면 그땐 진짜 큰일일 텐데. 민준의 표정엔 오래된 비밀이 주는 두려움과 갈등이 뒤섞여 있었다. 과거 그 지독한 인연의 실타래가 이 작은 가게 안에서 다시 얽혀가고 있었다. 같은 시간 YL그룹의 회장실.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은 정호성이 문을 열고 들어서자 황기찬 회장과 미란이 그를 맞았다. 오성은 자리에 앉자마자 폭탄을 던졌다. 강세리 팀장 본명 강재인 맞죠? 장인어른이셨던 강규철 회장님의 따님이고요. 기찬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었고 미란의 눈이 커졌다. 오성은 고개를 돌려 미란을 바라봤다. 조카니깐 잘 아시겠네요? 그 말 한마디에 공기가 무거워졌다. 미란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입술만 달싹였다. 그녀는 결코 제인을 조카라 부르지 않는다. 그것은 그녀 안의 이중성, 부정하고 싶은 피의 이름이었다.
기찬 역시 분노보다 당혹이 먼저였다. 그는 몰랐다. 오성이 언제부터 이 정보를 알고 있었는지. 단 하나 확실한 건 이 순간부터 오성은 누구보다 이 집안의 약점을 정확히 쥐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며칠 후 회사로 복귀한 제인은 복잡한 감정으로 도윤의 책상 앞에 멈춰섰다. 정호성 대표가 저에 대해 알고 있었어요. 도윤 씨랑도 의심할 수도 있을 거예요. 도윤은 제인의 말을 조용히 들은 뒤 그녀를 바라봤다. 괜찮아요. 누가 뭘 어떻게 보든 우리 할 일은 정해져 있어요. 도희 사고 진실 밝히는 거. 그거 하나면 충분해요. 제인은 도윤의 그 말에 목이 뜨거워졌다. 이 남자는 언제나 그랬다. 그녀가 흔들릴 때 가장 단단하게 옆에 서 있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갈등이 고개를 들고 있었다. 한밤중 미란은 제인을 불러 사무실로 들였다. 책상에 무언가를 내리치듯 얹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김도의 대리를 죽인 사람이 내 엄마가 아니고 우리 승우라고 할 거니? 그 말에 제인의 숨이 턱 막혔다. 눈동자가 흔들렸고 목소리는 갈라졌다. 무슨 말씀이세요? 내 엄마를 살리고 싶어서 우리 승우를 살인범으로 몰고 갈 거잖아. 미란의 고함은 거의 비명이었다. 제인은 한 발짝 물러서며 소리쳤다. 고모, 전 누구도 범인으로 만들 생각 없어요. 그냥 진실이 알고 싶은 것뿐이에요. 하지만 미란의 분노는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모성이라는 이름으로 진실을 덮으려는 사람의 얼굴이었다. 너네 엄마는 왜 사고 당시 그 자리에 있었는지, 왜 도희 뒤를 쫓았는지 설명할 수 있어? 그건 저도 알아보는 중이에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내가 진짜 알고 싶은 건 진실이 아니라 내 엄마를 지키는 길이겠지. 그날 밤 제인은 홀로 엘리베이터에 올랐다. 눈을 감았다. 가슴 한켠이 찢어지는 듯 아팠다. 나는 정말 누구를 위해 진실을 찾고 있는 걸까? 나의 정의는 누구를 위한 것일까? 한편 자영은 혼자 있는 승우의 방에서 휴대폰을 우연히 보게 된다. 켜진 화면 속 자동 녹음된 파일 하나. 그녀는 무심결에 눌렀다가 그 순간 몸이 굳어버렸다. 난 그런 의도가 없었어. 도희가 갑자기 밀려나간 거야. 그 뒤에 난 그냥 무서웠어. 도망쳤어. 나 그때 그냥 멍해졌다고. 자영의 눈물이 떨어졌다. 손으로 입을 틀어막은 채 무릎이 꺾여 주저앉았다. 그녀의 아들이 숨기고 있던 진실. 그리고 그 진실은 미란이 두려워하고 제인이 쫓는 바로 그 한 조각이었다. 한밤, 오성은 자신의 사무실에서 조용히 컴퓨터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이어폰 너머로 녹취 파일이 재생되고 있었다. 도혜 씨가 쓰러졌을 땐 분명 누가 뒤에서 다가오고 있었어요.
어렴풋했지만 남자였어요. 그의 눈은 가늘게 찢어졌고 입꼬리는 미세하게 올라갔다. 그래. 이제 다 모였군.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또 한 사람을 호출했다. 자, 강재인 씨. 이 판의 주인공으로 올라올 준비는 되셨습니까?